이번 시간에는 분류에 대한 예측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logistic 회귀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은 회귀 분석인데 분류형 종속 변수를 다루기 위한 그런 머신러닝 기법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더 실습도 하고 나갈 건데, 그걸 하기 전에 이 분류 기법에 대해서 예측하는 그런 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책, 불행하게도 logistic regression이라든지 이런 분류 문제에서의 예측 분석에 대한 내용들이 잘 소개가 되어 있지 않아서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다른 교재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발리와 살카가 지은 R Machine Learning by Example이라는 책이고요. 한국어로 번역판도 있습니다. R 예제로 배우는 머신러닝이라는 번역판인데 이것의 챕터 6 부분을 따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이 단원만 보면 되기 때문에요. 이 6장의 목표는 뭐냐면요. 이제 예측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뭐냐? 어떤 우리가 상황이 있어요. 독립 변수들이 있고 종속 변수가 있는데 종속 변수가 이제 그 뭐 0, 1 뭐 이런 명목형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랬을 때 0이냐 1이냐를 찾아 맞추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머신러닝을 통해서 뭔가 모델을 만든다 그러면 그 모델로서 예측하는 함수를 만들잖아요. 어떤 어떤 독립변수이면은 나 0 줄래. 어떤 어떤 독립변수면 나는 1 줄래. 이런 걸 맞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맞춘다는 것이 prediction이라는 거고요. 예측이라는 것인데 그 예측 값과 실제 값이 얼마나 같으냐 다르냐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예측 분석, predictive analytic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뭐 머신러닝을 이용하면 logistic 회귀 분석이든 아니면 다른 방법이든 머신러닝을 이용하면 주어진 데이터를 종속 변수를 독립 변수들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예측 모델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우리가 갖게 된 예측 모델이 얼마나 좋으냐 나쁘냐 하는 것을 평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가에 대한 문제를 오늘 다룰 것이고요. 예측 모델을 만드는 게 왜 중요하냐는 거가 밑에 나와 있는데 이건 뭐 중요하겠죠. 왜냐면은 뭐 사업한다거나 뭔가 미래를 예측하고 싶을 때 기존 과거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새로 나온 데이터를 이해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 이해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예측 모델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예측값을 만들어내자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단원의 토픽은요, 뭐 이런 다양한 토픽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먼저 예측 분석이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의 예로서 우리는 credit risk에 대해서 생각을 할 거예요. 은행이 어떤 사람한테 돈을 빌려줄지 말지를 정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예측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predictive modeling, 예측 모델을 위한 중요한 개념들을 배울 거고요. 그러니까 이 단원은 개념들을 많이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어떻게 얻는지, 데이터 processing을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feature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지, 이런 것은 데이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재구성하는 그런 것에 관련된 이야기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는 우리의 목표는 이거예요. 이제 logistic regression을 통해서 모델링을 만들고 그 모델을 가지고 이 모델이 얼마나 좋은지를 평가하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Classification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다양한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있는데 뭐 여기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logistic regression이 우리가 공부할 것이고 그 다음에 support vector machine, decision tree, random forest, neural networks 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중에 일부를 우리는 더 공부를 이번 학기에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먼저 네, 분석에 대해서, 예측 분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오타가 났네요. 네, 예측 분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측 분석이다라는 건 뭐냐면은 머신러닝에서 중요한 한 부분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모델을 딱 만드는 것만 중요하진 않잖아요. 만들어진 모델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아닌 것인가를 알아야지 그 모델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측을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특히 이것은 예측을 뭐 이 알고리즘이 좋아 안 좋아를 판단하려면 기존 데이터에서 답이 있어야 되잖아요. 답이 있는 상황에서 예측한 값이 실제 값과 얼마나 일치를 하느냐는 걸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supervised learning 알고리즘, 즉 답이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data science, 그다음 통계학, 수학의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이 돼서 우리가 예측 분석을 할 것입니다. 이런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모델을 만든 다음에 supervised learning 알고리즘을 통해서 모델을 만든 다음에 이제 예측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나와 있는 것이죠. 뭐 당연한 얘기예요. 예측이 중요하죠. 뭐 그냥 모델 갖고 기존의 데이터만 이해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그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앞으로 올 새로운 데이터를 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그럼 기본적으로 먼저 데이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라는 것은 과거에 어떤 나와 있는 결과들을 관측해서 얻어낸 자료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래서 뭐 historical data는 뭐 역사적인 과거에 있었던 그런 데이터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training data라는 말이 있는데요.
뭐 이건 여기서 같은 말인데 나중에 트레이닝 데이터는 중요한 의미로서 나중에 정리가 될 거예요. 일단 정리를 지금 간단히 해보면 데이터라는 것, 과거의 데이터를 모으면 이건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트레이닝 데이터와 testing 데이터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왜 나누는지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면 그 데이터를 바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를 변형을 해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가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데이터, 우리가 사용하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런 predictive 모델, 이런 예측 모델을 우리가 만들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 예측 모델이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모델이란 말이 이거는 그냥 예측 함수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독립 변수를 가지고 종속 변수를 나 이걸 이렇게 예측할래 하는 예측값들을 주는 그런 함수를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testing 데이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트레이닝 데이터는 뭐냐면 이 예측 함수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데이터를 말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데이터가 있으면 이거를 데이터를 7대 3 정도로 나눕니다. 70% 대 30%. 그래서 70%의 데이터는 이 예측 함수를 잘 찾는 데 써요. 그래서 계수를 잘 찾는 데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예측 함수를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를 확인하는, 테스트하는 것을 위해서는 이걸 그대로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것은 이 예측 함수를 만드는 데 쓰였기 때문에 이것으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뭐 훈련을 받은 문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 고등학교 때 수학 공부를 했는데 그 공부한 교과서에 있는 데서만 문제를 내면 그 내용을 아는 건지 아니면은 교과서에 있는 답을 달달 외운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실제 테스트는 요 빼놓은 30%의 다른 데이터를 갖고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 이거를 testing 데이터라고 합니다. testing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을 더 해보면요. 이것은 결과들을 먼저 첫 번째로는 결과를 예측하는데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트레이닝 데이터로 뭔가 우리가 예측 함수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측 함수가 이게 뭐 어떤 결과를 줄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할 때 먼저 새로운 데이터를 가지고 이게 testing 데이터가 되겠죠. 새로운 데이터를 넣어서 뭔가 값들을 뽑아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값들과 이건 예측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실제 값이 있잖아요. 이것을 비교해서 뭔가 잘 맞네, 잘 안 맞네 라는 것을 판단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가장 큰 것은 이제 결과들을 예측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그 모델의, 이 predictive 모델의 퍼포먼스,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를 평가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testing 데이터의 역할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까지는 제일 기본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받아서 7대3, 뭐 6대4의 비중으로 트레이닝 데이터와 testing 데이터로 나눠서 트레이닝 데이터나 예측 함수를 만드는 데 쓰고, 그 다음에 testing 데이터는 만들어진 예측 함수를 평가하는 데 쓴다라는 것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분석의 파이프라인 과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 데이터를 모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데이터의 preprocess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처리 과정을 거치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처리 과정을 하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데이터 타입 같은 것을 바꾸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feature scaling, 그래서 값을 feature라는 것은 이제 값 어떤 그러니까 독립변수를 그냥 말하는데요. 독립변수 scaling 한다라는 것은 값을 뭐 이렇게 조정을 한다는 거예요. 값들이 너무 크다면 줄이고 뭐 이런 것을 한다는 거죠. 특히 독립변수가 여러 개인데 어떤 것은 만 단위로 움직이고 어떤 것은 10단위로 움직이고 어떤 것은 뭐 조 단위로 움직이고 이러면은 그 계수들이 그 값들의 절대적인 크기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값 크기가 비슷하게 되도록 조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feature scaling이라고 하고 normalization도 마찬가지죠. Normalization은 평균을 다 0으로 맞춰주고 우리 뭐 고등학교 때 했지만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게 normalization이죠. 그러니까 어떤 변수가 있다면 그 변수를 평균으로 빼주면 평균이 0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그러면은 흩어진 정도가 어느 정도로 일정하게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데이터의 그런 분포를 좀 조정을 해주는 과정이 바로 데이터 preprocessing입니다. 그 다음에는 dataset을 preparation 준비하는데요. Dataset이라는 것은 이제 전체 dataset을 말해요. 전체 데이터의 집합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1번 데이터, 2번 데이터에서 뭐 1000개의 데이터가 있다 그러면 이 전체를 dataset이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준비한 건 아까 설명한 얘기예요. 7대3 혹은 6대4의 비율로 training dataset과 testing dataset으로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training dataset은 모델을 만드는데 쓰고요. 그 다음에 testing dataset은 그 만들어진 모델의 성능을 판단하거나 뭔가 예측을 하는데 쓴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뭐 6대 2대 2로 6대 2로 하고 또 하나의 set을 가지고 할 필요가 있어요. 요 두 번째가 뭔가 또 어떤 계수를 바꾼다거나 이런 데 쓰인다면 혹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알고리즘을 테스트하는 데 쓰인다면 또 다른 거를 독립적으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validation dataset이라고 하고요. 네, 뭐 우리는 이건 안 할 거고 이 위에 것처럼 Training set과 testing set으로 나누는 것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predictive modeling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predictive model을 만드는 거죠. 예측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게 사실은 main step, 가장 중요한 스텝이 되겠죠. 그래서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을 이용해서 만드는데 predictive model을 만들 때는 뭘 이용하냐면은 training dataset을 이용해서 만들겠죠. Predictive model을 통해서 예측 함수를 만드는 거고요. 같은 말이고 예측 함수를 통해서 어떤 독립 변수들이 주어졌을 때 예측 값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odel evaluation이라는 건요. 이제 모델을 평가하는 거예요. 아까는 이제 모델을 만든 거고요. 이제 이 모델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평가를 해야 되겠죠. 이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testing dataset을 이용해서 평가하고 여기서 평가하는 어떤 기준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기술과 그런 어떤 값들이 있다라는 거죠. Metric이라고 하는데 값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기준에 근거해서 이 모델이 좋은 거야 나쁜 거야를 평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모델 튜닝인데 튜닝은 이제 여러분 기타 줄에서 이제 음 맞추는 게 튜닝이잖아요. 그렇듯이 여러분이 한번 여기 모델 만들고 evaluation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evaluation에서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계속 뭔가를 바꿔줘 가지고 상황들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줘서 더 좋은 모델을 찾아가는 과정이 되겠죠. 그것을 모델 튜닝이라고 하고요. 여기서는 뭐 파라미터 같은 거를 바꿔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피처 같은 것을 바꿔주기도 하는 거죠. 지난번에 우리가 공부했던 회귀 분석 같은 경우에 뭐 파라미터를 바꾼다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learning rate 같은 거 바꾸는 거, 알파 같은 거 바꾸는 것을 생각할 수 있고요. 알파가 클 때 작을 때를 조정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피처 같은 것도 뭐 x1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x1의 제곱도 생각해보고 x1과 x2가 있으면은 x1 곱하기 x2라는 것도 넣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feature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돌려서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새로운 모델을 바탕으로 다시 evaluation을 해서 평가하고 퍼포먼스를 평가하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model deployment라는 개념은요. 이제 만약에 우리가 모델이 다 완성이 되면은 그 모델을 이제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뭐 웹 서비스를 한다던가 프로그램을 만든다거나 뭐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iteration, 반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1번부터 7번까지의 과정을 한 번에 하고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특히 5, 6, 7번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특히 4, 5, 6번 모델링하고 evaluation하고 튜닝해서 다시 모델링하고 evaluation하고 또 튜닝하고 이런 과정들은 결과를 보면서 계속 반복이 되는 과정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는 iterative process라 그래요. 반복 과정이다라고 하고요. 처음에 여기 이런 말도 있네요. 처음에 잘 안 나오더라도 뭐 너무 낙심하지 말고 뭐 다시 고쳐갖고 해볼 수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뭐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좋은 predictive 모델을 만드는 것은 과학이기도 하지만 예술 분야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만큼 그 분석가의 역량도 좋은 분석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파트 1을 마치겠습니다.